안녕하세요. 정보가 세상을 바꾼다 인포뱅크입니다. 이번에 전해드릴 내용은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자동차 반도체 덕분에 수익 확대, 반도체를 구걸하는 자동차 업계, 일본, 중국 자동차 업계 곡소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이야기 시작해 보겠습니다. 지금 반도체 공급으로 발을 동동 구르는 자동차 업계예요. 지금 보시면 지금 삼성에서 지금 그림이 하나 좋은 게 나와서 제가 이거 올려드리는데, 보시면 반도체가 들어가는 게 굉장히 많아요. 심지어 열쇠까지도, 네, 여기 열쇠까지도 반도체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첨단 자동차 보조 시스템, 뭐 아니면 전면부 감지, 운전자 모니터링, 사이드 미러, 핸들, 조명, 안 들어가는 데가 없어요. 안 들어가는 데가 없기 때문에 저 자동차 내 반도체 수요차라고 그래서 안전 운전자 보조 시스템, 그리고 인포테인먼트, 샤시, 차체, 파워, 계기판, 기타, 예, 지금 안 들어가는 곳이 없습니다. 모두 다 들어가요. 센서가 굉장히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 센서 하나하나까지 자동차 반도체가 들어가요. 그래서 자동차에 반도체가 들어가지 않으면 이제는 자동차를 아예 만들 수도 없는 입장까지 지금 오게 됐다라는 게 이 그림 하나로 표현이 됩니다. 전 세계의 주요 자동차 업체들이 차량용 반도체를 제대로 공급받지 못해서 지금 발을 동동 구리고 있어요. 지금 D램부터 시작해서 파운드리까지 지금 전체가 다 지금 다 필요하다는 거죠. 이에 따라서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등 국내 주요 반도체 업체들이 자동차 반도체 수요 급증에 따라서 생산량을 대거 늘리고 자동차 특수에 발빠른 행동을 보이고 있다는 거죠. 지금 현재 자동차 업계들은 빨간불이 켜졌는데요. 로이터 통신에 의하면 폭스바겐, 다임러 크라이슬러, GM, 르노 등 세계적인 자동차 업체들이 최근 반도체를 제대로 확보하지 못해서 자동차 생산량을 줄이는 등 비상경영체제에 들어갔다고 9일날 보도했는데, 또 어제 뉴스가 하나가 더 떴죠. 대만의 파운드리 업체인 UMC가 전력 중단을 맞이하게 됐다는 거죠. 이것을 통해서 지금 자동차 파운드리가 가장 부족한 현 상황에서 엎친 데 덮친 격으로 특히 설상가상으로 더 어려워질 것이다 라는 말까지 지금 나오고 있다는 거죠. 이 내용은 제가 따로 만들어서 올려드렸으니 그걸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동차 업계가 반도체 쟁탈 경쟁을 하고 있고, 지금 스마트폰과 모바일 기기 제조업체들과 지금 경쟁을 하고 있는데 이 경쟁에서 지고 있어요. 스마트폰 그리고 모바일 기기 제조업체들과 지금 이쪽에 공급이 더 빨라요. 반도체 업체들 측에서 보면 모바일 그리고 게임 업체들에게 반도체 부품 공급을 해주는 것이 지금 영순위입니다. 이에 따라서 최근 자동차에 반도체 첨단 기능을 접목한 스마트카를 지금 생산 중인 자동차 업체들은 이들 업체들보다 후순위로 밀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먼저 게임 업체 그리고 스마트폰 업체에 먼저 공급해주고 남는 이 반도체들을 이들에게 공급을 해주다 보니 정말 늦게 반도체를 공급을 받게 된다라는 거죠. 한 자동차 업계 관계자는 이렇게 말을 했어요. 반도체 확보와 관련해서 자동차 업체들이 미국 정보기술 업체 애플 그리고 휴렛 패커드보다 후순위에 놓여 있다라고 하면서 반도체 업체들이 당장 큰 수익을 가져다주는 납품처를 우선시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현상이 벌어지고 있다라고 지금 말을 하고 있어요. 이러한 영향으로 독일의 자동차 업체인 폭스바겐은 반도체 부족 현상으로 인해서 올해 1분기 유럽, 미국 등 북미 지역과 그리고 중국 자동차 공장에서 생산하는 차량 숫자가 당초 계획보다 10만 대나 줄어들 것으로 밝혔습니다. 이렇듯 반도체 생산업체들이 모바일 등 테크기업 우선순위 정책 때문에 자동차 업체들이 반도체를 제대로 공급받지 못하고 있음을 지금 여실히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죠. 특히 일본 자동차 업체들도 이것에 대해서 이 칼바람에 대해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데요. 일본 자동차 업계들도 예외가 아닙니다. 차량 2위와 일본에서 차량 2위와 3위를 달리고 있는 닛산, 혼다 등도 반도체 확보에 어려움을 겪고 있어서 차량 생산을 줄일 수밖에 없다고 또한 9일날 발표했어요. 닛산은 최근 베스트셀링 카로 등장한 컴팩트 차량 노트 생산량을 1월에 줄이고 혼다는 몇 개 모델 생산량을 향후 수개월간 감산할 것이라고 로이터는 전하고 있습니다. 이게 노트 그림인데요. 지금 일본에서 제일 잘 팔린 차 중에 하나예요. 그런데 이 노트 생산량을 줄이겠다라고 지금 얘기를 한다라는 거죠. 닛산과 혼다의 감산에 대해서 세계 최대 자동차 부품 공급업체인 독일 보쉬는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데 자동차용 반도체 생산에 필요한 반도체 부품량이 턱없이 부족한 데 따른 것이라고 지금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독일차 부품업체인 콘티넨탈 AG에 따르면 반도체 부품 공급 부족으로 자동차 공급망이 불안정해지고 있다라고 진단을 하고 있어요. 지금 반도체 공급을 못 해주니 이것에 따른 차량 생산량이 줄어서요. 그러면서 공급 자체가 전체적으로 다 줄어버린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프랑스 업체 발레오 역시 반도체 확보에 어려움에 지금 피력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가장 큰 영향은 이거예요. 전기차 시장의 급성장. 이것을 통해서 전기차 반도체가 지금 확보난이 더욱더 심해져 가고 있다라는 거죠. 지금 친환경 정책 때문에 전기차, 내연기관차는 퇴출을 당하고 전기차의 시장이 점점 더 커져가고 있어요. 아니면 하이브리드 차량의 시장이 점점 더 커져가고 있는데 이런 전기차와 하이브리드 차가 이전의 내연기관차보다 훨씬 더 반도체 사용량이 늘어요. 이것 때문에 특히 반도체 같은 경우는 4차 산업혁명이 시작이 되면서 이것이 점점 늘어가게 된다는 거죠. 로이터는 최근 전기차 시장의 급성장이 자동차 산업의 반도체 수요가 이것 때문에 급증한 것이 반도체 확보난을 부채질하고 있다고 지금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전기차 등 스마트카에 들어가고 있는 전기차 배터리 관련과 비롯해서 자율주행차, 인공지능을 탑재한 인포테인먼트가 점점 더 등장을 하면서 이에 따른 반도체 수요가 지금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어요. 이것 때문입니다. 콘티넨탈 관계자도 다른 곳에서 지금 원인을 찾고 있는데 그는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해서 조업의 영향이 지금 이러한 반도체 부족 현상이 일어나는 원인이 되었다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것을 통해서 지금 반도체 생산 공장들이 점점 더 중단을 하고 있어요. 이것을 다시 한번 말하자면 그 코로나 팬데믹을 통해서 지금 자동차 업계들이 셧다운을 일부 했었잖아요. 그런데 지금 상황이 좋아지다 보니 지금 속속들이 다시 생산을 증가를 시키고 있습니다. 이전에 판매를 못했던 것을 만회하기 위해서 열심히 돌리고 있는데 이것 때문에 지금 반도체 물량이 턱없이 부족하다라는 것이죠. 또한 자동차 회사들이 팬데믹 이후 공장을 예상보다 조업을 앞당겨서 재개한 점이 지금 반도체 수요 폭발을 부추긴 것으로 지금 판단하고 있어요. 이에 따라서 일부 전문가들은 지금 현재 반도체 물량 확보가 더 어려워지면 2월부터 일부 자동차 업체들이 주간 차량 생산량을 10에서 20% 줄일 것이라고 전망을 하고 있는데, 악재가 하나가 더 터졌죠. 지금 악재가 뭐냐면 UMC에서 전력 공급 중단. 이 전력 공급 중단을 통해서 지금 8인치 파운드리를 지금 많이 만들고 있는데 여기에 기름을 붓듯이 들이부어버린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지금 파운드리 업계가 가뜩이나 힘든데 파운드리 업체가 터지게 생겼습니다. SMIC도 지금 문제가 생겼고요. 미국의 제재를 통해서. 그러면 이들의 악재가 우리나라 기업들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우리나라 기업들에게는 호재로 작용합니다. 으름장을 하면서 가격도 더욱더 미친 듯이 오를 수가 있다는 거죠. 지금 반도체 수요 폭발 때문에 국내 반도체 업체들이 지금 호재를 맞고 있습니다. 전기차 반도체 수요 폭발 현상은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등 국내 주요 반도체 업체들에게 생산량을 대폭 늘리는 등 사업 포트폴리오를 다각화하는 시점을 앞당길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이것을 다시 말을 하자면 원래는 반도체 수요를 급격하게 늘릴 수가 없는 게 반도체 업계 특성상 이렇게 가능해요. 왜냐하면 반도체 수요를 급격하게 늘렸다가 판매 루트가 떨어지게 되면 다시 반도체 가격이 떨어지는 그런 악순환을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함부로 늘릴 수가 없거든요. 그런데 지금 차량용 반도체가 태부족인 상황에서 지금 이것이 대세적으로 가고 있거든요. 이렇게 하면 늘릴 수 있는 시점에 늘리고 이것에 대해서 안정적인 수요가 되기 때문에 이게 장기적으로 보고 늘려갈 수 있는 좋은 시점이 된다라고죠. 현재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는 D램과 낸드플래시 분야에서 1, 2위를 달리는 기업이에요. 삼성전자는 전체 반도체 시장에서 미국 인텔에 이어서 2위로 우뚝 선 상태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전기차와 자율주행차의 등장으로 미래의 모빌리티 시장이 급격한 성장이 이루고 이것은 또한 자동차 반도체 사업을 더욱더 강화할 수 있는 계기를 만들어준다라는 것이죠. SK의 SK하이닉스 역시 차량용 반도체를 주요 캐시카우로 육성하는 등 차량 전장 사업을 본격화할 태세입니다. 업계 관계자는 코로나 광풍도 반도체 슈퍼사이클 꺾지 못했다고 하면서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는 자동차 반도체 등 향후 주력 사업에 더욱 속도를 낼 것으로 지금 보고 있어요. 지금 삼성도 파운드리 업체를 갖고 있죠. SK도 지금 파운드리 업체를 우시에 지금 만들고 있고 지금 가동 중입니다. 또 파운드리 업체, 우리나라 파운드리 업체를 인수해서 키파운드리라는 지금 회사를 만든 상태예요. 이것을 통해서 지금 SK하이닉스도 파운드리 업계로 지금 진입하려고 노력하고 있는데 이때 호황을 맞게 된 겁니다. 그러면 호황을 맞게 된 이 시기와 맞물려서 더욱더 크게 성장을 할 수 있다라고까지 볼 수 있게 된다라는 거죠. 이것을 통해서 지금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는 순풍에 돛단 듯 지금 잘 진행이 돼갈 것 같다라고 지금 말을 하게 된다라는 거죠. 자, 이 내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의 내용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